안녕하십니까. 사법정책연구원 이상훈 연구위원입니다. 오늘은 사법정책연구원에서 발간한 수사기관 작성조서의 증거 사용에 관한 연구라는 연구보고서의 내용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백광균 정성민 법관연구위원과 제가 공동연구 책임자로 집필했습니다. 오늘은 보고서에 어떤 내용이 담겨 있는가에 관한 개요를 중심으로 소개드리고 상세한 내용은 보고서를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연구는 이천이십 년 개정된 형사소송법, 그 중에서도 특히 올해 일월 일일부터 시행된 개정 형사소송법 제삼백십이 조에 따른 형사재판 실무의 변화를 개관하기 위해 진행되었습니다. 이 보고서는 총 다섯 개 챕터로 구성되어 있고 주요 내용은 제이, 삼, 사 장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수사기관이 형사사건에 대해 피의자 신문을 진행할 때에는 수사기관에 출석한 피의자의 진술을 듣습니다. 이때 수사기관은 피의자가 한 진술이 기재된 조서를 작성합니다. 피의자 신문조서를 작성하는 가장 주요한 목적은 재판에서 이 조서를 유죄를 입증하는 증거로 사용하려는 것입니다. 단 여기에는 제정 형사소송법이 정한 조건이 있습니다. 검사 아닌 수사기관이 작성한 피의자 신문조서는 피고인이 법정에서 그 내용을 인정해야 유죄의 증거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종래 검사가 작성한 피의자 신문조서는 피고인이 법정에서 그 내용을 부인하더라도 성립의 진정이 인정되면 유죄의 증거로 할 수 있었습니다. 검사 작성 피의자 신문조서가 상대적으로 용이하게 증거능력을 인정받았기 때문에 형사재판이 여기에 크게 의존하는 관행이 생겼습니다. 그 결과 구술변론 원칙이 무색하게 형사재판에서 치열한 법정 구술 공방을 찾아보기 어려웠습니다. 칠십여 년 전 형사소송법이 처음 제정될 때에는 재판할 사람, 공간, 다른 여건들 모두 열악했기 때문에 부득이 수사기관 피의자 신문조서에 크게 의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후 그 의존도를 낮추는 방향으로 지속적으로 제도 및 실무가 변천해 왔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보고서 제이 장에서 상세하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피의자 신문조서에 의존한 재판은 재판의 효율을 높이는 장점이 있지만 자백 획득에 치중한 수사 관행을 조장할 우려가 있습니다. 또 조서에는 작성자의 주관이 개입되거나 실제 진술한 내용이 기재에 그대로 재현되지 않을 수 있고 법관이 증거조사를 위해 이 기재 내용을 읽다가 자기도 모르게 영향받을 우려도 있습니다. 법관이 조금 더 주의를 기울이면 되지 않을까 싶지만 법관도 인간이기에 법관이 조서에서 받은 첫인상에 의해 일단 피고인이 유죄라는 선입견이 생기면 되돌리기가 어렵습니다. 때문에 조서에 의존하는 재판에서는 공판 중심주의 및 피고인의 방어권 보장이 제약될 수밖에 없습니다. 조서의 문제점을 개선하려는 많은 노력이 있었지만 조서의 폐해가 최근까지 실제 사건에서 드러나기도 하였습니다.
이를 근본적으로 해결하고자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 시행된 개정법은 피고인이 공판기일에 검사 작성 피의자 신문조서의 내용을 부인하면 유죄의 증거로 쓸 수 없게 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조서 대신 구술 법정 공방을 중심으로 재판하는 미국의 형사공판에서는 증인이 법정에서 행한 증언 및 이에 대한 피고인 측의 즉각적 반대신문이 매우 중요합니다. 조서에 의존하는 재판에서는 조서를 읽지 않고 재판 내용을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구술변론 중심인 재판에서는 조서를 읽지 않아도 법정에서 치열한 공방을 관찰하면 내용을 알 수 있기 때문에 공개재판 원칙을 실질화하고 재판의 공정성이 보장됩니다. 이 점은 미국에서 형사사법에 대한 신뢰를 지탱하는 큰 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른 나라에서도 피의자 신문조서 등 서류를 유죄의 증거로 사용하는 것에는 다양한 형태로 제약이 부과된 예가 많습니다. 이는 형사재판에서 피고인의 방어권을 보장하고 사실과 가장 가까이 있는 증거를 통해 재판하기 위한 것입니다. 외국 제도의 상세한 내용은 보고서 제삼 장을 참조하세요. 특히 공동연구 책임자인 정형민 백광균 법관연구위원이 풍부한 형사재판과 외국연구 경험을 바탕으로 체계적으로 상세히 소개하여 이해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제사 장에서는 개정법에서 예상되는 실무운영상 변화를 검토했습니다. 우선 조사자 증언제도 활용이 기대됩니다. 수사기관에서 피고인을 피의자 신문했던 조사자가 법정의 증인으로 나와 증언하고 피고인이 반대 신문합니다. 법관은 이를 바로 곁에서 관찰하면서 생생하게 심증을 형성합니다. 이때 피의자 신문조서는 조사자 증언의 증거 능력을 결정하거나 증인의 기억을 환기하는 보조자료로 사용됩니다. 관련 문제를 보고서에 다루었습니다. 다음으로 피고인의 진술이 중요한 사건에서는 법원의 직권 또는 검사의 신청에 의해 피고인 신문이 활용될 수 있습니다. 특히 검찰 측이 수사기관 피의자 신문조서를 피고인 법정 진술의 신빙성을 떨어뜨리는 탄핵 증거로 제출하는 사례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피의자 신문조서를 탄핵 증거로 사용할 때 예상되는 문제를 보고서에 다루었습니다. 세부 목차를 보시고 관심 있는 부분을 중심으로 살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한편 이 보고서가 발간될 당시에는 개정법 시행에 관한 경과 규정이 없었으나 발간 후 법률이 개정되어 형사소송법 부칙 제일 조의 이가 신설되었습니다. 이 경과 규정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 이후 공소제기된 사건에 개정법이 적용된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개정법 정착을 위해서는 형사사법에 관여하는 모든 주체들의 인식의 전환이 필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피의자 신문조서에 의존하는 재판 관행의 뿌리는 여전히 깊습니다. 상세한 내용이 담긴 피의자 신문조서를 중심으로 재판하면 충분하고 법정에서 치열한 구술 공방은 비효율적이라는 생각이 많습니다.
하지만 시대가 변화했습니다. 칠십여 년 전 이미 구술재판을 꿈꾼 우리 입법자를 탄식하게 했던 열악한 사법현실을 벗어난 지 오래됐습니다. 과학수사기법이 발전한 오늘날 자백이 증거의 왕이라는 종래의 관념에 머물러야 할 이유도 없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행 개정법은 이 시대정신에 따라 효율 추구를 넘어 적법 절차를 강화하려는 것입니다. 그 실현은 이를 현장에서 구현하는 모든 주체들의 몫입니다. 이 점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이 영상과 보고서가 개정법으로 변화될 실무운용 이해에 기여할 수 있길 기대하면서 영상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